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뚱입니다. 오늘은 아웃브레이크 팩 오십 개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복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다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까는 맛이 있잖아요. Open now. 그렇죠. 프리미엄 아웃브레이크 컬렉션. 아, 이거 전설 비율이 어떻게 되지? <laughs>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비주얼인데 이거 길거리에서 할머니들이 붕어빵 파실 때. 자, 다음 거 열고요. 아우, 파란색 좋고요. 아이솔레이션 다 이거, 아, 이거 일반이 없었지? 그러고 보니까 조피아 헤드기어. 조피아도 남자같이 잘생겼어. 살짝 남자같이 생긴. 어우, 레전더리. 아, 애쉬 엘리트 세트. 이거 공짜가 아니라 이거 티티 테섭은 떠서 주는 거야? 모르겠고요. 하나, 세 개. 아, 이게 파란색이 흰색이 이딴 걸 쳐주냐? 살짝 에바, 어, 에바. 파란색. 이거 옆에 딸랑딸랑 붙여 다니는 거 이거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이번 팩은? 어, 레전더리. 어, 예뻐요. 이거 새로운 신기한 라이언 총이죠? 총 스킨. 이거 스멜이 공용 스킨으로 나오려다가 지금 공용 스킨 두 개인 거 보니까, 예, 공용 스킨 나오려다가 돈 팔아먹으려는 유비의 수작이었습니다. 네, 그렇고요. 다음 팩. 아, 보라색. 처음으로 뜨는 보라색이죠. 오, 창카 형님. 이거는 그냥 기본 스킨에 헬멧만 껴도 되, 괜찮겠는데 이거? 잘난. 이게 그 그거죠. 트레일러에 나온 거. 어, 또 보라색, 투보, 투 보라색. 아, 잉이네. 잉 너무 아줌마 같고요. 아, 파란색. 아, 엘리트 있으니까 필요 없고. 아, 파란색. 아, 닭 좋고요. 닭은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만족하고요. 파란색. 아, 타찬카. 어, 타찬카. 아까 헬멧이랑 같이 써야 되겠고. 보라색.
엘리트 미스. 이거는 뭐, 예, 의미 없고요. 여기서 또 엘리트는 뭐 애쉬 중후반 때 모습인가? 중장년 때? 하나 모르겠고요. 여기는 또 젊은데. 아, 파란색. 아, 글라즈. 글라즈 진짜 왜 항상 글라즈는 이렇게 색깔 막 쎄약 막 원톤이야, 원톤. 그냥 다 노란색 아니면 다 초록색이다. 저라면 검은색 스킨 쓸 것 같습니다. 그 뭐냐, 저번에 나온 거. 그리고 이번에 이거 예쁜데? 이거 예쁜데 뭐 노란색 공용 스킨이 있지 않나? 공용 스킨 없어가지고 모르겠고요. 팔로우 감사드리고요. 어. 보라색. 아, <laughs> 의미 없고요. 다음 빨리빨리 다음으로 또 보라색. 아, 이거 예쁘네요. 아, 이게, 이게 더 예쁘, 이게 제일 예쁜데? 총 스킨 중에? 뭔가 감염이 된 듯한 그런 느낌. 좋고요. 아, 레전더리 또 오랜만에 뜨네요. 레전더리. 아, 아 맞아. 이거, 이게 레전더리였구나. 공방에서 사람들 쓰는 거 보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거. 요, 요게 디테일이죠. 리전 총은, 아, 리전이래. 저기 비질총은, 예, 디테일 잘 살렸고요. 아, 파란색. 아, 파란색, 파란색도 꽤 예쁜데? 노란색 색깔이 잘 나와서 색깔이 좋아. 보라색. 어우, 와. 아, 씨팔 안 쓰고 이거 쓰겠는데? 칸바스? 개 이쁜데? 총 스킨은 되게 잘 뽑았다. 와. <laughs> 뭐 테이프 붙인 건가요, 이거? 손에다가? 확대가 안 되네. 뭔가 손에다가 막 반창고 엄청 붙이고 막 애기가 막 아빠들 보면은 막 애기들이 여기다 반창고 붙여주잖아요. 그거 같네. 보라색. 아, 정말 진짜 하, 제 스타일 아니고요. 아, 레전더리. 아, 이것도 예쁘죠. 이거랑 아까 그 버카마스 그거랑 그 두 개 원래 공용 스킨인데 이거 그냥 알파표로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유비 살짝 의심되고요.
아, 아, 히바나. 그냥 머스타드고요. 안 쓰죠? 히바나 뚝배기인가 그러면? 아, 이거는 쓰는 사람 좀 있겠는데? 그런데 별로고요. 네, 안녕하세요. 파란색. 아, 퓨즈. 이거 왜 이렇게 마스크 쓰고 또 마스크를 쓰니까 애들이 숨막혀 보이냐. 원래 이런가? 어, 이거, 예, 이거 예쁘다. 이거 되게 예쁘다 이거. 이걸 음. 어, 핑카. 핑카 맞나? 아, 핑카겠죠 뭐. 핑카. 뭐 평범 평범. 사이가. 사이가는 노란색 칠하다 말았어 이거. 이거 뭐 노란색 칠하다 말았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노란색인데 노란색 또 덮어 씌우는 거는 뭔, 예, 별로고요. 아, 레전더리. 와, 이, 앞에 보이긴 하니? <laughs> 앞에 보이긴 하니? 얘 미래에서 오는 것 같아 얘. 이렇게 깠는데 아직 이십구 개까지밖에 안 깠고요. 얘는 스모크 안 써있네요. 스모크 차별당했고. 아, 근데 아웃브레이크 하는데 스모크가 말이 너무 많아. 쌍놈의 이거. 뭐 영국 신사가 아니라 영국 촐싹이에요. 그리고 얘는 별로고요. 보라색. 아, 벅. 벅은 써야죠. 네, 저도 벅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또 투톤 잘 빠졌습니다. 검은색이랑 노란색. 벅은 또 잘했어. 아, 보라색. 아, 이것도 예쁜데? 이거랑 딴 거랑 공용 스킨으로 나왔어야지. 음. 그리고 카프카. 얘, 얘네 스페셜 차츠는 다 해줬네. 아, 레전더리. 핑크. 어우, 뭐 예쁘다. 흰색 예쁘다. 뭔가 전설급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예쁘건데 이거 파란색이어도 예. 음. 레전더리급은 아닌데. 어, 또 레전더리. 또 런, 또 전더리.
닭 이랬어? 닭 대머리였어? 닭 뭐머리였어? 요거 파여서 이렇게 이상하게 튀어나오는 수준 레전더리인데. 어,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예쁘고요. 근데 장난감 같아. 되게 플라스틱스럽다, 뭔가 재질이. 그리고 또 파란색. 어, 애쉬. 애쉬는 예쁜데? 뭔가 예쁜데 뭔가 별로 같아. 그냥 그렇고요. 아, 파란색. 아, 또 파란색. 삼파랑. 아, 조피아. 조피아 손가락 무엇? 안 쓸 거고요, 저는. 아, 사파랑. 아, 벅. 아, 벅은 용서해주지. 아, 수염 안에 가득 찬 거 봐. 존내 기분 더럽겠다. 그리고, 아, 레전더리. 사파랑에 의한 레전더리는 무엇? 아, 라이언. 이렇게 재질이 하나같이. 음. 얘도 레전더리 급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고요. 파란색. 글라즈. 이것도 예쁘다. 이건 예쁘네. 이건 예쁜데 예쁜데 별로야. 뭐지? 뭔가 초록색 뭔가 이상한데? 차라리 그냥 노란색하고 다른데. 음, 그렇구요. 보라색. 아, 스모크. 스모크는 워낙 뭐 워낙 잘 어울려가지고. 어, 라이언 헤드기어. 이거 뭔가 그거 같다. 그 다크나이트에 나온 베놈이었나? 걔 뭐였지? 맨 마지막 편 라이즈에 나온 거? 베인이었나? 베인 맞아, 베인. 베인 닮았는데? <laughs> 이걸 예술이라 해야 되나? 음, 그렇구요. 보라색. 와, 얘 혼자 빨간색이네. 뭔가 빨간색 공용 스킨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미스.
히바나 걔 별로고요. 예. 히바나 뭐 씨발 머스타드 붙인 오징어처럼 생겼어. 음. 퓨즈, 어, 퓨즈 별로고. 빠르게 다음으로 넘어가면 보라색. 와, 이거 진짜 이거 스킨 진짜 예쁘다 이거. 이거를 공용으로 내놨어야죠 유비소프트야. 그렇게 어드밴스드 에디션 내고 욕처먹더니 정신 안 차렸니? 아무튼 그렇고요. 보라색. 아, <laughs> 와, 안경 쓰고 마스크까지. 와, 이거 렌즈 오지게 반사되겠다. 귀엽네 이거. 어, 되게 돌팔이 의사 같아. 그 아웃라스트에 나온. 그리고 마지막 팩은, 아, 마지막 팩 파란색. 파란색 치고 어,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네. 그렇고요. 오십 개가 끝났고요. 어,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바.